앤드류 잭슨 데이비스는 1826년 8월 11일 뉴욕주 블루밍그로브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훗날 여러 미래에 관한 여러 예언을 남겼는데 미스터리 코리아의 가장 흥미를 끈 두 예언은 지구에 나타날 큰 지각 변동과 대지진으로 인해 피해를 받는 일본과 그 주변국들, 그리고 사람이 아닌 존재들의 등장입니다. 오늘은 그의 생애와 그의 예언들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데이비스의 심령 능력은 일찍이 드러났습니다. 1838년 그는 아버지를 설득해 포킵시로 이주하게 만들었고 1843년에는 최면술에 관한 강의를 듣고 이를 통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게 되었습니다. 윌리엄 리빙스턴이라는 영능력자가 데이비스를 최면 상태로 만들어 그가 병을 진단하고 신문을 읽는 등의 초능력을 발휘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발휘된 그의 능력은 사람들 사이에 큰 화제가 되었고 많은 이들이 그의 능력을 확인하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흥미로운 체험. 다음은 그의 저서에 나온 그의 영적 체험 일화입니다. 1844년 3월 6일 앤드류 잭슨 데이비스는 자신의 능력을 시험하기 위해 여러 날 동안 명상과 최면 상태를 유지해왔습니다. 그의 방에는 다양한 신령한 상징과 이국적인 물건들이 장식되어 있었고 그의 마음은 깊은 영적 통찰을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이날 데이비스는 깊은 트랜스 상태에 들어가며 그의 영적 경험이 클라이맥스에 도달할 것이라는 예감이 있었습니다. 그의 최면 세션이 진행되는 동안 데이비스는 자신이 물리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 그러나 정신적으로 매우 실체감 있는 공간으로 순간 이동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 공간은 신비롭고 고요한 분위기를 지닌 곳이었으며 황금빛 안개가 감도는 듯한 풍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두 명의 위대한 역사적 인물을 만났습니다. 첫 번째 인물, 갈렌. 그가 도착한 첫 번째 장소는 고대 그리스의 의사 갈렌이 활동하던 시대의 의료연구소였습니다. 갈렌은 고대 의학의 거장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의학적 연구는 후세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데이비스는 갈렌이 고대의 약초와 의학 도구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갈렌은 그의 옷을 단정히 하고 검은 가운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지혜와 경험으로 가득 차 있었으며 그의 눈빛은 병의 원인을 꿰뚫어보는 듯 했습니다. 데이비스는 갈렌에게 다가가자 갈렌은 그를 따뜻하게 맞이했습니다. 갈렌은
자네는 내 연구가 인간의 신체와 정신을 이해하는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데이비스는
예, 선생님. 저는 인류의 건강과 치유를 위한 깊은 통찰을 얻고 싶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갈렌은 그의 제자처럼 데이비스에게 자신이 연구했던 의학의 원리와 인간의 건강에 대한 깊은 통찰을 나누었습니다. 이 대화는 데이비스가 이후 심령 치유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인물, 스베덴보리.
갈렌과의 대화가 끝나자 데이비스는 또 다른 공간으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은 18세기 스웨덴의 저명한 철학자이자 신비주의자인 엠마누엘 스베덴보리의 연구실이었습니다. 우리 채널에서 한번 다루었던 스베덴보리는 그의 신비로운 경험과 신비학적 저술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그가 경험한 사후 세계에 대한 통찰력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스베덴보리는 고풍스러운 의자에 앉아 다양한 천문학적 기기와 신비한 서적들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의 연구실은 밝은 광선과 신비로운 색조로 가득 차 있었고 그가 사용하던 필기구들은 금빛으로 반짝였습니다. 스베덴보리는 데이비스를 보고 미소를 지으며
자네는 인간의 영혼과 그 존재의 본질에 대해 어떤 통찰을 얻고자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데이비스는
저는 인류의 영적 발전과 사후세계에 대한 진리를 알고 싶습니다. 그리스도교와 동양 철학의 교차점에서 이해를 얻고 싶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스베덴보리는 자신의 저서에서 논의했던 신비로운 경험과 사후 세계의 구조에 대한 통찰을 공유했습니다. 그는 사후 세계에서 영혼들이 어떻게 진화하고 서로 연결되며 인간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 대화는 데이비스가 이후 자신의 심령적 저서와 강연에서 사후 세계와 영적 발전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제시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주장했으며 이러한 깨달음을 바탕으로 1847년에 그의 첫 번째 주요 저서인 자연의 원리, 그녀의 신성한 계시 그리고 인류에 대한 목소리를 출판하게 됩니다. 예언. 데이비스는 많은 책을 저술하며 그의 심령적 통찰과 철학적 사상을 전파했습니다. 그의 저서 The Great Harmonia 시리즈는 자연철학, 심령치유, 인간의 영적 발전에 대해 다루고 있으며 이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또한 서머랜드라는 개념을 제시하여 사후세계에 대한 구체적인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데이비스는 여러 가지 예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중 일부는 실제로 실현되었으며 이는 그의 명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전신의 발명, 미래의학의 발전, 기계와 기술의 발전 등을 예언했으며 이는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그는 사회적 변화와 여성의 권리 향상, 노예 제도의 폐지를 예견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앤드류 잭슨 데이비스는 그의 심령적 통찰을 통해 지구의 대규모 지각 변동과 인류가 큰 변화를 겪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는 이 변동이 전 세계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특히 일본과 그 주변국들이 심각한 피해를 입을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또한 그는 인류가 인간이 아닌 존재들로 인해 큰 변화를 겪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지각 변동은 지구의 지각판 운동과 화산 활동, 그리고 대규모 지진이 이 변동의 주요 원인이 될 것으로 봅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일본은 이 지각 변동으로 인해 가장 큰 피해를 입을 것입니다. 일본의 주요 도시들이 사라지고 큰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또한 일본 주변국들도 큰 피해를 입을 것입니다. 이 지역들은 지진과 해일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이 고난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한 나라가 큰 깨우침을 얻고 하나로 단합되며 이는 큰 성장의 발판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피해를 받는 주변국들이라 하면 중국, 한국, 대만, 필리핀 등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한국은 일본과 지리적으로 매우 가깝습니다. 따라서 일본에서 발생하는 대규모 지각 변동으로 인한 대지진은 한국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동해를 사이에 두고 있는 한국의 동해안 지역은 대지진에 의한 해일로 인한 큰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그는 이러한 피해를 겪는 과정에서 큰 깨우침을 얻는 나라가 있고 크게 성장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일본의 주변국 중에 하나일 텐데 하나로 단합된다는 얘기가 의미심장하게 느껴집니다. 저는 이것을 북한과 우리가 고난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서로 협력하여 통일을 이루는 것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남북 통일을 이루어 큰 성장의 발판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나는 인류가 큰 변화를 겪게 될 것임을 보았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자연적 재해뿐만 아니라 인간이 아닌 존재들의 개입에 의해 촉발될 것입니다. 인류는 미래의 어떠한 존재들과 접촉하게 될 것입니다. 이 접촉은 인류의 과학과 기술, 철학과 세계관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가 말하는 이 접촉이 외계인일지 혹은 인공지능의 등장을 의미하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제3의 존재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부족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긍정적일지 부정적일지에 대해서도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외계 존재들과의 만남이나 고지능 AI의 등장은 인류의 삶에 급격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으며 이는 인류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긍정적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고 부정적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언을 듣고 있으니 우리나라 남사고 선생의 격암유록에 나온 구절이 생각납니다. 그 구절은 말세가 온다면 일어날 일을 얘기하고 있는데 데이비스와 같은 얘기를 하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나를 죽이는 자는 소두무족인데 사람들은 이것이 귀신인 줄을 모른다. 나를 누가 죽이나? 소두무족이다. 나를 누가 살리나? 삼인일석이다. 나를 누가 도우나? 사람 같으나 사람이 아닌 하늘의 사람이요. 나를 누가 해치나? 짐승 같으나 짐승이 아닌 자이다. 나를 살리는 것은 무엇인가? 삼인일석이 그것이라. 나를 죽이는 것은 누구인가? 소두무족이 그것이라. 나를 해치는 자는 누구인가? 짐승과 비슷하나 짐승이 아닌 것이 그것이니 혼란한 세상에서 나를 노예로 만드는 자라. 늦게 짐승의 무리에서 빠져나온 자는 위험의 액이 더 가해지고 만물의 영장으로서 윤리를 잃고 짐승의 길을 가는 자는 반드시 죽는도다.
격암유록이 예언하는 말세에 닥칠 마지막 환란 때 사람들을 해할 무시무시한 존재에 대해 격암 남사고는 사람 같으나 사람이 아닌 것이라 얘기합니다. 한국 예언 중 가장 유명한 남사고 선생의 예언에도 데이비스와 공통된 예언을 하고 있는데요. 사람 같으나 사람이 아닌 자는 무엇일까요? 데이비스와 남사고의 공통된 예언은 서로 같은 미래를 본 것일까요?
다음은 미국 유명 미스터리 사이트 미스터리 유니버스의 미국의 영적 예언가 앤드류 잭슨 데이비스의 예언에 대한 의견입니다.
나도 그의 저서를 읽었어. 그것을 읽고 세계의 미래에 대한 큰 통찰을 얻었어.
그의 미래 예언에 나온 지각 변동은 세계 예언가들의 공통된 예언인 2025년 일본 대지진이 아닐까?
2025년 일본 대지진은 정말 많은 세계 예언가들의 공통된 예언이긴 하지.
일본의 주변국들인 중국, 한국은 대지진의 영향을 피할 순 없겠군.
대지진 이후에 단합하며 크게 성장하는 나라는 한국일까? 북한과의 통일을 얘기하는 것 같아.
중국도 가능하지. 대만과 통일될 수도 있잖아.
중국은 그 전에 전쟁이 일어날 것 같아. 나도 북한과 남한의 남북 통일이라 생각해.
미래에 나타날 인간이 아닌 존재들은 당연히 인공지능 로봇이겠지.
난 외계인일 거라 생각해. 미국은 이미 외계인들과 접촉하고 있다고 하잖아.
미국이 외계인과 접촉한다는 것은 그냥 소문일 뿐이야.
인공지능 로봇의 발달에 최후가 나는 우려스러워.
지금 발전 속도라면 2025년에 정말 사람 같은 로봇이 나올 거라 생각해.
2025년이 정말 기대된다.
영상을 재밌게 보시고 우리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미스터리 코리아였습니다.